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언덕교회 김태환 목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언덕교회 배상필입니다. 반갑습니다.
집사님, 지난 시간 저희가 다소 도발적인 주제 방송을 했잖아요. 11조는 과연 신자의 의무인가? 라는 질문을 가지고 여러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예, 11조는 구약의 율법으로서 성전에 바치는 것이기에 또 제물이나 성전 헌물 관련 규정처럼 율법 중에서 의식법에 속하고, 또 이 의식법은 장로교에서 표준으로 인정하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 따르면 신약시대에는 완전히 폐지되었다. 그래서 율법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우리에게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11조는 이제 없는 거죠. 그리고 북미와 유럽을 포함한 전 세계에서 11조라는 항목을 가지고 헌금을 의무화하는 나라는 아주 매우 드물다고 말씀을 드렸고, 예, 미국 2011년도에 미국 신자들 11조 하는 비율이 4%라고 말씀드렸었죠. 저도 그 사실하고 약간 충격적이었는데, 그리고 11조는 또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10분의 1을 고정 비율로 이제 부과를 하는 그러한 것이어서 오히려 가난한 자들을 더 차별하고 또 억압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정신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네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의 한국교회는 아직 십일조 제도가 있는데, 한국교회가 11조를 통해서 이제 교회 운영을 위한 재정을 확보를 하는 건데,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교회를 운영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성경 말씀을 왜곡을 하는 거잖아요. 이런 신학적인 타협을 하는 것이 저도 참 이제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네, 저도 동의하고요. 저희 방송을 11조 1편을 보시면 알겠지만 11조를 함으로써 부자가 되는 교회, 또 11조를 드림으로써 부자가 되는 교인들이 이 11조 문제를 더욱더 어렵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11조라는 헌금 명목, 제도로서 11조는 폐지된다고 생각하지만 11조 의미, 그러니까 11조가 가지고 있는 그 정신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드린 헌금을 이 11조의 정신, 또 11조 의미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11조는 있다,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지난 시간 집사님께서 율법에 대한 유효기간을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율법이 아니라 율법의 정신이잖아요. 그 율법의 정신을 저는 사랑과 정의라고 보는데, 저는 그 11조가 그 사랑과 정의를 아주 잘 담고 있는 제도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율법의 정신 그 이야기를 하시니까 예수님이 생각이 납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을 폐기하러 온 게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 왔다고 말씀하셨죠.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을 죄인 취급하고 또 억압했던 율법주의를 비판하시고 또 사람을 구원하고 살리는 율법의 정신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래요, 맞아. 예수님께서도 찾아보니까 예수님께서 십일조에 대한 언급을 하셨더라고요. 언급을 하셨는데 이 대표적인 성구가 마태복음 23장 23절과 누가복음 11장 42절인데요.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십일조는 십일조를 드려라 라는 의미보다는 십일조와 십일조의 정신과 의미를 상실해버린 채, 그러니까 십일조, 온전히 십일조만 드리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외식적인 그 형태를 비판하셨죠. 마태복음에서는 정의와 긍휼, 믿음과 십일조가 동의어로 사용되고 있고요. 누가복음은 공의와 하나님께 드린 사랑, 이것과 십일조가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우리가 나눴던 내용 중에서 십일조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그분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것이었고, 또 레위인, 또 나그네, 고아와 과부 등 약자를 돕기 위해 사용되었다는 게 기억이 나네요.
네, 그래서 저는 그 의미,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소외받는 이들, 또 그리고 교회 안에서 필요한 이들, 정말 사랑과 또 정의가 넘치는 그 의미를 살려서 교회의 재원을, 우리가 교인들이 있는 헌금을 그 마음으로, 그 정신으로 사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성경 구약에서 이렇게 십일조를 규정을 하기 때문에 십일조를 걷는다고 하면서 실제로 구약에서 십일조를 사용한 취지와는 전혀 다르게 그것을 사용하는 것이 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십일조의 상당 부분은 어떻게 보면 돈이 많이 드는 교회 건축 비용이라든지 또 교회 건축을 위해서 은행에서 이제 많은 비용을 차입을 하는데 그 차입한 대출금의 이자를 갚기 위한 이자 비용으로 또 지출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런데 목사님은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 십일조에 해당하는 헌금, 결국 이제 우리가 십일조 헌금 봉투는 없어져야 되고 십일조라는 그런 항목의 헌금이 없어져야 되지만 그 정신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은 그 10분의 1, 그보다 좀 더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는 그런 십일조에 해당하는 그런 금액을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를 꼭 교회에만 해야 됩니까?
네네네. 네.
어떤 사회복지단체나 엔지오에 기부하면 안 될까요?
아, 물론 저는 그 헌금을 드리는 것도 신자 그 자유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해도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다만 11조 의미 중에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것뿐만 아니라 11조가 다른 가진 의미, 즉 국가를 유지하기 위한 세금의 역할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즉 이건 좀 현실적인 문제인데요. 앞에서 얘기했지만 교회가 부를 쌓기 위해서 11조를 강조한 것과 달리 교회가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교회로서의 기능과 역할을 할 수 있는데 필요한 재원을 유지하는데 11조의 정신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것 또한 교회가 교회답게 잘 자립을 하고 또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을 또 교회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사용하는데 필요한 재원들이 있기 때문에 그 재원을 마련하는 거 또 그 재원을 쓰는데 분명히 거기에도 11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그 NGO 단체에 기부하는 것도 좋고 그렇지만 그 못지않게 교회의 재원, 교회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그 재원으로서 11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11조 어떤 항목의 헌금이라기보다는 그런 11조의 정신을 담은 그런 헌금을 의미하시는 거죠. 그죠?
그렇죠.
네, 11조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신, 약간 혹시 오해할 수 있으면 말씀드립니다.
예.
저도 이제 목사님 말씀에 동의를 하고, 어떤 교회, 꼭 교회뿐만이 아니라 어떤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그 공동체의 안정적인 유지와 그런 공동체 성장을 위해서 당연히 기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구성원이라면 교회 운영에 필요한 재정적 책임을 다해야 하지만 반드시 모든 그런 헌금을 교회에다가 이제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자선단체나 선교사님들에게 직접 기부를 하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 가지 좀 생각을 해보면 그 크리스찬들이 얼마 정도의 헌금이나 또는 뭐 기부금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해야 하나 생각해보는 것도 또 되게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일단 10분의 1이라는 것이 한 가지 어떤 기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11조에 대해서 이제 11조가 좀 문제가 있, 제도가 문제가 있고 성경적으로 옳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거를 비판하는 논리 중에 하나는 헌금 내기 싫어서 그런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10분의 1이라는 것이 의미가 있다고 보고 한 가지 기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근데 모든 사람이 같은 비율로 헌금이나 기부금을 내면 부자한테 유리한 거죠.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한테는 너무 부담이 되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 이제 제안을 드리는 것은 누진 11조를 제안드립니다. 누진 11조. 그러면 이렇게 로날드 사이더라는 교수님이 쓰신 가난한 시대를 사는 부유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책이에요. 아주 이제 유명한 책이고 고전 비슷한, 현대 고전 비슷한 그런 책인데, 이 책에 이제 누진 11조라는 그런 이제 용어가 나옵니다.
네, 맞아요.
어떤 개념이냐면, 예를 들면 나의 소득이 대한민국 국민의 평균 소득 수준이라고 한다면 10분의 1, 한 10% 정도를 헌금이나 또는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돕는 기부금으로 내는 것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한편으로는 평균 소득보다 그 이상일 때는 그 이상의 비율로, 또는 평균 소득보다 이하일 때는 그 이하의 비율로 헌금이나 기부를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에 부합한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예를 들면 내가 뭐 한 달에 정말 최소로 살아가는데 120만 원이 필요한데 내 수입이 100만 원밖에 안 돼. 그렇다 그러면은 헌금을 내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마든지. 그리고 오히려 교회 공동체에서 도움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주 좋은 생각이네요. 집사님 전에 얘기하셨지만 이 고정 비율, 그러니까 10%로 우리가 소득의 10%를 11조는 제한하고 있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소득이 부족한 사람이 가지는 10%의 부담감과 소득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이 가진 10%가 굉장히 차이가 있다.
그렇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오히려 교회 안에서 빈익빈, 부익부의 현상이 또 일어날 수 있다는 걸 지적해 주셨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누진적으로 10%를 적용하는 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헌금을 하거나 또 헌금을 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을 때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이 드린 헌금이 바로 우리 소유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또 믿음의 고백이고, 또 우리의 주인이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신앙의 결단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소득의 몇 분의 몇을 했냐, 아니면 많이 했나 적게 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저희가 이 금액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또 이 시대에 필요한 곳에 흘려보내면서 가져야 될 마음, 그 마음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십일조 정신으로 교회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무엇인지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 목사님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집사님과 준비하면서 생각해봤는데, 저는 교회 안과 밖에 할 수 있는 일이 좀 나눠져 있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할 수 있는 일은 교회 내에 있는 같은 공동체 안에 있는 생계가 어려운 분이시나 아니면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지원하는 그 일에 우리가 이 십일조 정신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는 교회 밖으로는 어떤 사회적 정의, 또 평화를 위한 활동을 하는 단체나 활동가들을 후원하는 일입니다. 특별히 제가 몇 교회를 찾아보니까 교인들에게 기본소득을 주는 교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한 교회는 청년수당을 주기도 하고요. 또 어떤 한 교회는 그라민은행처럼 아주 소액을 이자 없이 빌려주는 그 일을 하는데, 아마 이런 일을 하는데 재원을 사용하면 십일조 정신과 가장 부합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좋은 것 같습니다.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모형인데 하나님의 나라는 가난해서 고통받는 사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
교회가 영적인 공동체뿐만 아니라 경제 공동체가 되어서 가능하다면 헌금을 통해서 소득 재분배 기능을 담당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교회 안에 가난한 분들이 살아가는 길을 열어드릴 수 있다면 그것이 참 의미 있는 그런 교회 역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 초대교회도 사실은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사실 지금 이 시대의 초대교회처럼 완전하게 그렇게 예를 들면 자기의 뭐 재산을 다 내놓고 나누고 이렇게 하는 건 어렵겠지만 이런 정신을 가지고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실천해 나아간다면 참 그게 하나님 나라의 모형으로서 교회가 좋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집사 말씀 생각하니까 저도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에 대한 유독 좋은 관심을 보이시고 또 그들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었던 걸 생각해보면 교회도 마땅히 교회가 만약 재원이 있다면 써야 될 곳이 정말 그곳이 아닌지, 가난한 곳, 또 소외받는 곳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런 사랑과 또 공의로운 마음을 가지고 헌금을 사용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교회 재원을 밖으로 흘려보내고 또 안팎으로 흘려보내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일 가운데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그 일을 은밀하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을 드러내기 위해서나 아니면 교회의 행적을 드러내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은밀하게 구제하고 은밀하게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명목상 제도로서 십일조는 필요가 없겠지만 정신으로서 그 의미로서 십일조는 교회에 반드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다음 방송 저희가 잠깐 예고 드리겠습니다. 다음 방송은 이 십일조를 포함한 이 재정 사용에 대한 문제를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우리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